빚 갚는다고 끝이 아니었죠? 신용불량 낙인 때문에 좌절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정부가 드디어 칼을 뽑았습니다. 이제 1년만 성실히 갚으면 신용기록이 바로 지워지고 여러분의 금융생활이 확 바뀝니다. 지금 회생 중이신가요? 당신도 이 놀라운 혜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복지록입니다. 혹시 빚을 다 갚았는데도 신용불량자라는 꼬리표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가 여러분의 재기를 위해 역대급 파격적인 지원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기존의 개인회생제도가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개인회생은 소득이 있는 분이 3년 동안 정해진 빚을 갚으면 남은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의 빚이 있어도 3년간 매달 30만 원씩 총 900만 원만 갚으면 나머지 빚은 면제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회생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최장 5년 동안 채무조정자라는 기록이 신용정보원에 남게 되어 대출은 물론이고 신용카드 발급조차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빚은 갚았지만 금융생활의 낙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재기의 기회를 얻지 못하고 좌절해야 했습니다. 이제는 달라집니다. 정부가 드디어 이 답답함을 해결해줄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개인회생 인가를 받은 후 단 1년만 성실하게 변제금을 갚으면 그동안 따라다녔던 채무조정자라는 기록을 즉시 삭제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정말 파격적이죠? 그렇다면 이 새로운 정책으로 기존 채무자들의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까요? 가장 중요한 혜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그동안 신용카드 사용이 어려워 불편하셨죠? 이제는 여러분의 신용도가 회복되어 자유롭게 카드를 발급받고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대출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주택 구입이나 사업자금 등 필요한 자금이 있을 때 금융기관의 문턱이 훨씬 낮아질 것입니다. 세 번째, 통신, 렌탈, 보증 서비스 이용이 쉬워집니다. 휴대폰 개통, 정수기 렌탈, 전세보증금 대출 등 그동안 어려웠던 다양한 생활 서비스 이용이 원활해질 것입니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 신용불량자라는 사회적 낙인에서 벗어나 당당하게 경제활동에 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의 실수로 평생 힘들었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정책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개인회생 인가를 받은 후 1년 이상 성실하게 변제금을 납부한 분들입니다. 꾸준히 빚을 갚아온 노력이 이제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 두 번째, 현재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 중인 분들도 모두 해당됩니다. 심지어 2023년 이전에 개인회생 인가를 받으셨더라도 1년 이상 성실하게 납부한 기록이 있다면 바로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빚을 갚아온 분들에게도 공정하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이번 정부 정책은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것을 넘어 성실하게 갚아온 분들에게 진정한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더 이상 과거의 빚 때문에 힘들게 살지 마세요. 이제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본인이 이 정책의 대상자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관의 안내를 참고하시거나 전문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